치료해줄 엔진은 아마 파괴됐을 테지만 데이비드 국장님은 탈출했을 가능성이 있어요. 다시 출동해서 현장을 수색해주세요. 나도 계속 레이더를 주시하고 있을게요. 자, 어서 공중정찰로로 향해주세요. 몸에 이상이 생기면 언제든 찾아와요.
가볼까?
아, 자네가 서유리 양이로군. 만나서 반갑네. 나는 데이비드 리라고 해. 앞으로 잘 부탁하네.
처음 뵙겠습니다. 전 서유리예요. 앞으로 제 진급 잘 부탁드릴게요. 가 아니라 왜 이렇게 무모한 짓을 벌이신 거예요? 하마터면 다치실 뻔했잖아요.
다 생각이 있어서 그런 거야. 나와 내 헬기가 직접 미끼가 되면 차원종들의 공격도 내게 집중될 거라고 생각했거든. 그리고 내 생각대로 됐지. 지금쯤 무사히 위상변환 엔진이 도착했을 거야. 육로를 통해서 말이지.
뭐라고요? 그럼 본인이 직접 미끼가 되신 건가요? 너무 위험한 작전이었어요. 국장님한테 무슨 일이 생겼다면 내 진급에도 차질이 생겼을 거라고요.
<laughs> 그렇긴 하지. 하지만 이 정도 위험이라도 감수하지 않으면 안 될 상황이잖나. 게다가 무슨 일이 생긴다 해도 자네가 틀림없이 나를 구해줄 거라고 믿었네.
국장님, 보기와는 다르게 되게 터프하신 분이네요.
<laughs> 그런 소리 많이 듣곤 하지. 자, 남은 이야기는 나중에 하지. 일단은 타워의 옥상으로 돌아가자고. 계속해서 나를 지켜주기 바라네.
Yes, sir! 저만 믿으시라고요.
이렇게 달려보는 건 오랜만이군.
한 발은
이렇게 달려보는 건 오랜만이군. 앞장을 이렇게 달려보는 건 오랜만이군. 너무 빨리 가지 마. 이렇게 달려보는 건 오랜만이군.
가볼까?
이렇게
가볼까?
전쟁 때가 생각나는군.
못 잡을걸?
자네의 실력을 믿네. 너무 빨리 가지는 말게. 앞장을 서주마. 날 버리고 하진 않겠지.
자,
이렇게 달려보는 건 오랜만이야.
역시 이 몸이지.
이렇게 달려보는 건 오랜만이야. 자네의 실력을 믿네. 너무 빨리 가지는 말게.
충성! 현장 지원이야. 계속 수고해.
김희자 국장님의 구출에 성공했구나. 정말 잘했어. 그나저나 감쪽같이 속았구나. <laughs> 설마 엔진을 안전하게 강남에 들여오기 위해 직접 헬기를 몰고 미끼가 되실 줄이야. 사전에 말이라도 해주든가. 정말 항상 제멋대로라니까.
<laughs> 그러게 말이에요. 근데 나 그 아저씨 좀 마음에 들어요. 난 좀 그런 과격한 면도 있는 사람이 좋더라고요.
그래, 이제 너도 데이비드 국장님이 어떤 분인지 알겠지? 겉보기에는 멀쩡한 엘리트인데 가끔 저렇게 막 나가는 분이란다. 아휴, 아무튼 국장님이 무사하셔서 다행이야. 이 상황에서 그분한테 무슨 일이라도 생겼다면 상상만 해도 끔찍하구나. 아무튼 국장님도 오셨고 엔진도 문제없이 운반이 완료됐어. 이제야 좀 희망이 보이는구나. 강남을 지킬 수 있는 건. 자, 그럼 데이비드 국장님께 정식으로 인사를 드리고 오렴. 검은 양팀 건투를.